일본 정부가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서 전기차와 연료 전지차에 대한 보조금 차별을 줄이겠다고 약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5일 교도통신과 마이니치신문 등 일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일본은 미국과의 관세 협상 과정에서 EV 보조금이 낮고 FCV에만 과도하게 유리한 구조에 대해 미국 측 불만을 수용하는 방향으로 제도 개선을 시사했습니다. 현재 일본의 클린에너지 자동차 도입 촉진 보조금 제도는 EV에 최대 90만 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엔 60만 엔, FCV에는 무려 255만 엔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EV의 강점을 가진 미국 테슬라에는 불리하고 수소차인 FCV의 강점을 가진 도요타에는 유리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미국은 사실상 무역 장벽이라며 반발해왔습니다. 이번 일본의 방침은 미일 무역 마찰 해소의 일환이자 자국 산업 보호 논란을 줄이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친환경차 시장을 둘러싼 미일 간 보조금 줄다리로 세계 자동차 산업의 경쟁 구도가 다시 흔들리고 있습니다.